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스팀 창작마당 모드 3가지를 추천해 드릴 건데요. 이번에 가져온 모드들은 차량에 적용할 수 있는 모드들입니다. 그럼 바로 첫 번째 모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모드는 Ambient Light 모드인데, Ambient Light는 이런 것처럼 차량 내부의 분위기를 연출시키는 그런 요소입니다. 근데 이 Ambient Light를 유로트럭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모드를 적용하시고 ambient 설정 방법은 영상과 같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색상의 ambient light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진짜 확실히 차량이 한 단계 고급져진 느낌이 드네요. 그러면 다른 색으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색상이 그라데이션 형식으로 바뀌는 라이트네요. 이렇게 차량에 ambient light를 설치하면서 주행하면 눈이 즐거워져서 게임하는 맛이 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트럭 로고 라이트입니다. 트럭 외관을 보시면 이렇게 트럭 로고가 있는데, 원래 이 트럭 로고가 밤이 되면 잘 안 보입니다. 그래서 이 로고에 빛을 내서 밝게 비추는 모드입니다. 일단 모드를 적용하시고 설정하는 방법은 영상과 같습니다. 여기에도 다양한 색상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라이트를 켜시면 잘 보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다른 색상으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른 색상도 이쁘게 나오는 모습.
마지막으로 볼보 트럭 내비게이션 모드입니다. 이 모드는 저번에 새로 나온 볼보 트럭 내비게이션이 하얀 바탕으로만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 하얀 바탕을 검은색 바탕으로 바꾸는 모드입니다. 이런 식으로 어두운 화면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야간 운전을 할 때 약간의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스팀 창작마당 모드 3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드 3가지 전부 다 유용하게 쓸 것 같네요. 그럼 여러분들도 이 모드들도 재밌게 게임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